12번 풀어볼게. 이 문제 해결했는지 모르겠네. 일단 이게 순서상 찾는 게 되게 힘들지. 왜냐면 A가 더 크다는 조건도 없고 B가 더 크다는 조건도 없잖아. 그치? 그러니까 A가 더 클 수도 있고 B가 더 클 수도 있고 A, B가 같을 수도 있고 경우가 꽤 많잖아. 그치? 그래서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아. 한번 풀어볼게. 일단 문제를 다 읽고도 문제 파악이 힘들 수 있지만 일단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면 대충 눈치채는 건 있어. 밑이 AB 밑이 같은 경우와 A가 더 큰 경우와 B가 더 큰 경우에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은 대충 알아낼 수가 있단 말이야. 그게 포인트가 된다는 사실을 그래프 그려보면 알 수 있어. 일단은 대충 작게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. B는 BX는 둘 다 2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함수가 될 거고 BX는 0,1을 지날 거고, 그치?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질 거야. 그러면 A의 x승 플러스 A의 x 플러스 1승은 마이너스 1,1을 지나지. 그치? 이렇게 지나는데 만약에 A가 B보다 밑이 크다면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이렇게 더 빨리 증가하겠잖아? 그러면 문득 생각하더라도 T가 1이 T1이 어느 이쯤 어딘가에 있다는 얘기인데 갈수록 멀어지니까 아, 이 조건을 만족하기 쉽지 않겠구나. 확률적으로 떨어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거고, 만약에 A와 B가 같다면 증가하는 게 이렇게 비슷해지면, 응? 똑같아지면 평행이동을 한 거잖아. 그래, 그러면은 그래도 이제 같은 자리니까 얘보다는 그렇지만 그래도 여기도 좀 벌어지겠다라는 생각을 할 거고, 근데 마지막에 A가 B보다 작다면 여기서 이렇게 가니까 얘가 왼쪽에서 출발했으니까 어느 지점에서는 함수값이 더 높겠지만 가파름이 B가 훨씬 가파르니까 A는 밑으로 떨어지겠지. 그래서 함수값이 역전이 되겠지. 아, 그러면 이게 1 미만에 있던 1 오른쪽에 있던 간에 1을 기준으로 해서 이 조건이 나올 확률이, 이걸 만족한 t값이 하나라도 존재할 확률이 높아지겠구나 라는 걸 판단할 수 있잖아. 그치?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겠어? 차근차근 해야겠지. 일단 그래, 밑의 조건을 나누어 줘 보자라는 생각을 할 거고, 그치? 가장 나올 것 같은 이걸 먼저 생각해, 이걸 먼저 계산해 보는 게 낫겠지. 즉, A가 B보다 작은 조건을 생각해 보는 거야, 한번. 그러면 대충 그래프 개형은 B는 0,1을 지날 거고 A는 마이너스 1,1을 지날 거고 그 다음에 완만하게 가겠지. 완만하게 갈 거고, 그러면 이 점이 어떤 점에서 만날지 모르겠지만 t가 1인 지점 어딘가 있을 거야. 그리고 t가 1인 게 만나는 점 왼쪽에 존재할 수도 있을 거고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을 거야. 이거는 AB 값을 조건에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넣어보고 판별할 수 있을 것 같아. 일단은 이 1이 왼쪽에 있다면 모두 해당되게 되겠지. 왜냐면 1이 여기면 좁아지면서 만나는 0으로 되니까 무조건 이 조건에 만족하게 될 거고, 또 오른쪽에 있더라도 만나는 지점이 오른쪽에 있어서 1이 왼쪽에 있다고 하더라도 가장 극단적인 경우를 비교해보면 될 거야 아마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단 B가 가장 가파르게 클 수 있는 건 B가 10이잖아. 그치? 그리고 B가 가장 완만하게 크는 건 A가 2라는 거잖아. 그치? 이때 한번 함수값을 1 넣어서 비교를 해보자. 그러면은 10의 x승이 될 거고 2의 x 플러스 1승이 되겠지. 그때 1을 넣으면 여기는 10 함수값이, 여기는 8이 되겠지. 아, 4가 되겠지. 그러면 차가 6이네. 1일 때 차가 6이 된단 말이야. 만족하잖아. 그치? 가장 큰 거. 그러면 10하고 3은 만족할까? 10하고 3은 10, 1 넣으면 10, 그 다음에 3의 x 플러스 2승에 1 넣으면 9. 여기도 만족하겠지. 그치? 그리고 계속 a 값이 커지면 a 값이 10이라고 하고 a 값이 커지면 x가 1인 지점에서 얘가 더 커져 버리겠지. 그 말은 뭐냐면 이 지점이란 얘기잖아. 이 지점. 만나는 점 왼쪽이란 얘기잖아. 만나는 점 왼쪽. 1이 이 만나는 점 왼쪽에 존재한다는 뜻이지. 생각해봐. 그렇잖아. A가 계속 밑이 커지고 B가 크다, B보다는 작지만 밑이 커지면 얘가 하나가 더 많기 때문에 함수값이 더 크게 된단 말이야. 1, 2, 그 x가 1일 때 함수값이 더 크다는 얘기는 크다는 얘기는 만나기 전 상황이란 얘기지. 이 점을. 그러니까 A 값이 밑이 작은데 A 값이 B보다 함수값이 더 크다면, X는 1에서 함수값이 더 크다면 얘는 100% 0에서 만나기 때문에 0이 되기 때문에 100% 점이 존재한다는 얘기고, 그치? 아까 말한 것처럼 A가 가장 작을 때 B가 가장 클 때도 만나는 지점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는 모든 점이 다 해당된다는 얘기야. 결국에 생각해보면 다 해당된다는 얘기야. 그치? 봐. B가 또 하나만 해볼게. B가 3이고 A가 2라고 해볼게. 그러면 3의 x승 2의 x 플러스 1승이잖아. X가 1일 때 3이고 x가 1일 때 4라는 얘기지. 그러면 이것도 만나는 점 왼쪽에 1이 있기 때문에 얘도 0으로 다시 만나기 때문에 얘도 무조건 존재한다는 얘기고, 그 다음에 4, 3 봐보자. 4x, 3의 x 플러스 2승도 4, 1, 9니까 얘도 만난다는 얘기지. 1 미만에서 만나서 여기서 만나니까 지점이 있으니까 얘도 만난다는 지점. 몇 개만 조사해보면 A가 B보다 작은 경우는 모든 경우가 다 해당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거야. B가 크기만 하면 다 그 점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. 그러면 이 얘기는 2부터 9까지잖아. A가 될 수 있는 거. B가 될 수 있는 것도 2부터 9까지잖아. 그치? 그러면 여기서 두 수를 선택만 하면은 B가 큰 수는 B로 찾아가고 작은 수는 A로 찾아가니까 우리가 순열에서 공부했듯이 9 combination 두 개만 뽑아주면 모든 순서쌍의 개수가 될 거야. 총 36가지가 나온다는 얘기지. 그 다음에 여기는 차분히 생각해봐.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, 사실. 그리고 두 번째는 A가 B보다 같거나 크다는 경우. 이거는 한번 경우를 따져볼게. 이거는 몇 가지가 안 나올 거야. 아까도 말했듯이 이렇게 확률적으로 확 떨어지기 때문에 몇 가지 경우가 나오지 않을 거야. 그래서 A가 2일 때 B가 될 수 있는 건 2밖에 없잖아. 그치? 그러면 2의 x 플러스 1, 2의 x승이니까 x가 1일 때 한번 넣어볼게, 함수값을. 그러면은 4와 2니까 차이가 2니까 10 미만인 점이 존재하지. 그래서 또 한 가지가 되고, 한 가지가 되고, 그 다음에 a가 3일 때 b는 2와 3이 될 수 있지. 그러면 3의 x 플러스 1, 2의 x와 3의 x를 비교해야 되니까 1 넣으면은 여기는 9, 여기는 2, 여기는 3이니까 7, 6. 여기도 되지. 그러니까 두 가지가 또 되고, 두 가지가 또 존재하고 그 다음에 A가 4일 때 B는 4, 3, 2가 가능하지. 그러면 A가 4일 때는 4의 x 플러스 2승, 4의 x승, 3의 x승, 2의 x승 되고 x가 1일 때를 비교해야 되니까 16, 4, 3, 2지. 어때? 안 되지. 10을 넘어가 버리잖아. 10을 넘어가 버리잖아. 1 미만에서. 그러니까 1일 때 가장 가깝다는 얘기야. 근데 여기서 1 이상으로 가면 더 벌어진다는 얘기잖아. A가 더 크니까 더 벌어진다는 얘기니까 이게 1에서, 그러니까 최소지. 1 미만, 그러니까 1 사이에서는 최소가 되는 거잖아. 거리가 1 이상에서는 더 벌어지는 거니까. 근데 1일 때 이렇게 10 미만으로 10 이상으로 벌어졌기 때문에 얘는 해당이 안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면 A가 5일 때 B가 될 수 있는 건 5, 4, 3, 2, 그치? 근데 25, 5, 4, 3, 2지. X 누르면 더 벌어지잖아. 밑에는 더 벌어지겠지. 그러니까 지금 A가 B보다 같거나 클 때는 딱 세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잖아. 그러면은 위에 36가지에서 세 가지니까 총 39가지가 돼. 아, 이게 좀 설명하기 힘들었는데 별로 좀 계산 문제가 아니라서 쭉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경우를 찾아가는 경우라서 한번 듣고 다시 한번 해봐. 풀었을 것 같은데.